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자리 잡고 있는 인랜드 임파이어 지역에서 꿀벌 할아버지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꿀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꿀벌은 옛날에는 사람들이 사냥을 하고 전쟁을 하고 하다가 다치면은 옆에다가 물통에다가 꿀을 담아 갖고 다니면서 그 상처에다가 그 꿀을 바름으로써 상처를 치료했어요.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면 꿀벌이 주는 꿀은 최초의 치료제였었어요. 옛날에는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벌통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벌을 키우는 게 아니었고, 옛날에는 꿀벌이 산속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동굴이나 바위 속에 같은데 또는 오래된 고목나무가 죽어서 쓰러진 다음에 그 고목나무 안에 둥그스름한 통이 있으면 그 빈 공간에다가 꿀벌이 들어가서 집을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이렇게 해서 빼는 꿀들을 석총이라고 그랬어요. 석총이라고. 바위 속에 이렇게 비 안 맞는 곳에다가 꿀벌이 집을 이렇게 긴 항아리처럼 지은 다음에 그 안에 꿀을 가득 넣으면 사람들이 사냥 가서 또는 나무꾼이 나무하러 갔다가 발견하면 횡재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석총을 따가지고 와가지고 집안에서 온 식구들이 꿀을 먹고 또 조그마한 그릇에다가 그 꿀을 잘 보관했다가 어린 아이들이 다치거나 또 상처가 나거나 이러면 그 꿀을 갖다가 다, 어, 다친 상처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꿀벌은 우리 사람과 같이 인류 역사와 함께 같이 살아온 아주 훌륭한 곤충이었어요. 꿀벌은 하나님께서 만든 곤충이지만 유일하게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곤충은 꿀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꿀벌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소개를 좀 해보려고 그러고, 또 하나는 얼마 전에 우리가 이 꿀벌통을 뒤뜰에 놔뒀더니 한 두 달 전에 이 뒤뜰로 꿀벌 새벌 한 통이 이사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새 패밀리가, new 새로운 패밀리가 어, 우리 빈 꿀벌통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제가 어, 그러한 예가 많지만 오늘은 왜 여러분들에게 이걸 소개해 주려고 하느냐면, 꼭 마치 옛날에 큰 나무통에다가 산속에서 지어놨던 것처럼, 또는 바위 사이에 이 석총을 짓듯 이 꿀벌들이 그렇게 지었어요. 왜 그러냐면 꿀벌은 요즘은 벌통에다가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소초장을 이렇게 넣어주면 그 안에다가 그 틀을 맞춰서 꿀벌이 집을 짓는데, 이 벌은 마침 제가 빈 통을 놨기 때문에 금년 봄에 제 생각에는 한 삼월 어, 초순에 이렇게 들어와서 거의 한 오십 일 정도 된 벌인 것 같아요. 우리 울타리에 집 뒤뜰에 있었는데 벌 들어온 줄 몰랐었어요. 그런데 어, 최근에 날이 따뜻해지니까 벌들이 빈번하게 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빈도가 높아서 가서 이렇게 보았더니, 아, 꿀벌이 새벌 한 가정이 그걸로 이사 와가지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주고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제가 어, 꿀벌을 어, 벌통을 열어서 보여줄게요. 저는 사실 에, 거의 한 어, 육십 년 동안 꿀벌과 같이 살았어요. 꿀벌을 취미로 늘 데리고 다녔어요. 제가 꿀벌을 배운 것은 저도 여러분들처럼 어, 여섯 살 때 배웠어요. 여섯 살 때 우리 아버지가 어디서 꿀벌 한 통을 사왔는데, 꿀벌 볼 때마다 저를, 제가 막내 아들이니까 저를 데리고 가서 꿀벌통 옆에다 앉혀놓고 꿀벌을 늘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고서 생각하니까, 아, 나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꿀벌에 대해서 좀 좋은 정보를 줘가지고 많은 어린이들이 어려서부터 꿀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자연과 천연계와 대화를 나눌 수 있고, 또 천연계와 자연계와 사람과의 다리를 놔주는 꿀벌이 교량 역할을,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싶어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미국에 사는 꿀벌 할아버지가 꿀벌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먼저 꿀벌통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꿀벌통을 열고, 이 꿀벌은 빈 통에다가 빈 통에다가 놓아서 들어와서 두 달이 된 벌이에요. 그러니까 금년 삼월, 삼월 초에 들어와서 여기 와서 살기 시작했는데 뒤뜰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이 벌을, 어, 제가 잘 키울 수 있는 장소로 데리고 왔어요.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건 빈 통이기 때문에 이 벌통, 어, 뚜껑에, 뚜껑에다가 <laughs> 이렇게 집을 지었어요. 여러분들 보면 재밌고 놀라울 거예요. 자, 봅시다. 짠. 와, 보세요. 보세요. 이게 몇 줄을 여기서 지었습니까? 세상에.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 빈, 빈통 꿀통에 뚜껑에다가 두 달 동안 아, 요 새 가정이 들어와 가지고 지었어요. 꿀벌에는 여왕벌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 한 통에. 그 다음에 수벌과 대부분 일벌들이 있어요. 이거는 아주 튼튼하고 좋은 벌 패밀리가 들어왔어요. 우리 집에 해마다 봄이면 이렇게 새 가정의 꿀벌들이 빈통으로 들어와요. 저는 그걸 아주 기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벌써 이 시큼시큼한 데는 꿀을 넣기, 꿀을 넣기 시작했어요. 봄 꿀을. 오렌지 꽃도 넣고, 어, 라벤더 꽃도 꿀, 꿀도 넣고, 들, 어, 유채꽃 꿀도 넣고, 그리고 속에는 가만히 보니까 알도 많이 나서 새끼도 지금, 어, 크고 있어요. 그런데 이 꿀벌은 이 집을 보세요. 아무런 소초장 집을 넣어주지 않았는데도 정확하게 육각형, 육각형의 에, 집을 지었어요. 이 육각형의 집 안에는 한 마리밖에 못 들어가요. 이 꿀벌은 집에는 사만 마리, 오만 마리 이렇게 살고 있지만 요 벌집 하나에는 꼭 한 마리만 들어가서 거기서 일도 하고 화분도 갖다 넣고 꿀도 갖다가 저장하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가지고 이 꿀벌이 이제 조금 구월쯤 이렇게 되면은 큰 아주 왕성한 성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들어와서 두 달 동안 이렇게 집을 캐캐로 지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층으로 여덟 레이어로 지었는데 그 여덟 개의 집 사이사이에 자기네 통로가 다 있어요. 돌아다니면서 아, 여기다가는 꿀 넣자, 여기다가는 화분 넣자, 여기다가는 알 낳도록 하자, 요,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도로가 다 그 안에 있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크기나 사이즈가 똑같이 육각형으로 지었어요. 신기하죠? 훌륭한 건축가입니다. 저는 이 벌을 볼 때마다 세상에 이렇게 훌륭한 건축가가 있을까? 얘들은 측량기구도 없어요. 자기 몸 길이가 줄자야, 줄자. <laughs> 몸 길이가 줄자야. 그래가지고 재가지고 이렇게 눈 감고도 짓는 거예요. 눈 감고도. 이렇게 해서 꿀벌을 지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제가 어렸을 때 한 번은 겁도 없이 런닝 셔츠하고 반바지 입고 저희 아버지 옆에 가서 벌통 옆에 가서 보다가 아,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아버지께서 이 벌집을 약간 흔들었어요. 그러니까 벌이 와 저한테 대들어가지고 얼마를 쏘였는지 몰라요. 오십 방, 백 방, 백 방 쏘였는지 몰라요. 그렇게 많이 쏘인 다음에 쓰러졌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저를 대청마루에 뉘어놓고 부엌에 있는 식초 단지를, 그 옛날에는 집 안에서 식초를 만들지 않습니까? 식초 단지에서 식초를 따르다가 막 벌 물린 데를 쏘인 데를 갖다 발라준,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제가 별 약품도 없고 병원도 안 가고 안 가고 이렇게 제가 그, 어, 벌 쏘인 것을 치료했던 기억이 제가 여섯 살 때였어요. 그 후로 나는 늘 학교 다니면서 벌통을 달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벌통이 이제 미국 와서 이제 칠십을 넘고 보니까 이제 우리 어린이들에게 벌을 가르쳐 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 둘씩 꿀벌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그래요. 함부로 벌은 예쁘고 사랑스럽죠. 저한테는. 이 조그마한 곤충이 세상 알지도 못하고 아직 알려지지도 않고 개발되지도 않은 나무, 꽃나무, 풀나무에 가서 풀꽃에 가서 꿀을 물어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그걸 우리가 다 채밀해서 잘 사람이 먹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꿀벌은 사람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어요. 저는 한 육십 년 이상 꿀벌하고 생활하다 보니까 벌 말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들어. 내가 무슨 말 하면 이 벌이 알아들어. 그래갖고 서로 understanding 해. 그래갖고 함부로 쏘지도 않고 아주 예쁘게 이런데 말도 잘 듣고 이러는 것 같아요. 얼마나 부지런지 몰라요. 아침 네 시, 세 시 반에 와서 봐도 벌써 일하러 막 벌집 앞에서 나가요. 어, 해가 떨어져서 한 여덟 시가 돼도 늦어도 일해가지고 그냥 다리다가 화분을 양쪽에 달고 비행해서 들어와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 모아서 우리 사람이 그 꿀을 빼지 않으면 일을 안 해요. 아, 사, 어떤 사람들, 하, 사람이 욕심꾼 아니야? 꿀벌이 꿀 갖다 놓으면 다 그거 빼서 먹고? 아니에요. 사람이 꿀을 빼주고 또 옆에 새끼 낳도록 새로운 집도 넣어주고 비 안 맞도록 지붕도 해주고 벌통 관리를 잘 해주니까 아, 이 벌들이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잘 길들인 강아지 같아요. 그래서 이 꿀벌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여러분들도 어려서부터 잘 갖고 크면 나중에 아, 꿀벌은 어른들만 농장에서 키우는 거야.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생물 공부를 하는 거죠. 어려서부터 곤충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을 습관화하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아, 꿀벌이 우리 집 앞에 화분에 와서 앉았다, 꿀벌은 예쁜 거라고 했다 가서 손일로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왜 제가 이 망을 이렇게 잘 쓰고 장갑을 쓰고 하느냐면, 여러분들이 함부로 꿀벌 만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꿀벌은 자기가 해치는 사람이 올 때는 쏴요. 어, 어, 침이 있어요. 그래갖고 독을 거기다 넣어요. 그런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익숙해지기 전에는 맨손으로 꿀벌을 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익숙해진 다음에 이렇게 보면 아주 꿀벌이 제 앞에 이렇게 쭉 와서 이렇게 앉아서 통로로 들어가고 이렇게 하죠. 어, 꿀벌이 저를 좋아해요. 또 저도 꿀벌을 예뻐하고 좋아해요. 해마다 봄이 되면은 벌통이 군사가 많으면, 식구수가 많이 늘면 이, 이것들이 여왕벌을 만들어 가지고 재금을 놔요. 새 집을 만들어요. 사람도 큰, 큰 댁, 작은 댁, 형님 댁, 동생 댁 이렇게 있듯 꿀벌들도 어, 분봉을 해서 재금 나요. 재금 나. 한 통, 두 통 재금 나요. 이렇게 한데 아마 재금을 일찍 난 것 같아. 삼월 달에. 그렇게 하고 보니까 갈 데가 없거든. 그러니까 저희 집 뒤뜰에다가 싸놓은 벌통 속으로 이놈이 들어와서 살고 있었어요. 그 며칠 전에 제가 발견하니까 벌써 벌들이 분주하게 드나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가 지금 열어보니까 이렇게 벌집을 안에 많이 졌어요. 뚜껑에 매달려서. 자, 앞으로도 종종 꿀벌에 대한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꿀벌 할아버지 전 할아버지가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